전국에 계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진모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개념적사고 확률과 통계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확률과 통계를 공부할 때 이제 많은 학생들이 어려움을 호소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고일 현재 이 학기 때 아마 수학하를 공부하면서 어, 그때 경우의 수라는 걸 이제 처음 공부하게 됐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공부를 했을 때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었을 때 많은 학생들이 많이 당황하죠. 자, 그 여파를 가지고 이제 새로운 학년에 올라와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이제 이 선택 과목을 공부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왜 나는 이 과정이 어려울까라고 한다면 가장 중요한 게 공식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첫 수업에서는 우리가 확률과 통계, 특히 경우의 수나 확률에서 어떤 부분이 어려웠는가, 그리고 나는 어떤 점을 주의하면서 공부하면 되는지 그 배경부터 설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경우의 수하고 그 다음에 확률을 보면 가장 두드러지는 내용이 바로 뭐냐면 실생활 문제예요. 예, 실생활 문제. 실생활 문제를 보면 특징이 뭐야 하면은 읽어봐요. 글을 한번 쭉 읽으면 어, 이게 무슨 말이다라는 건 다 알 수 있어요. 아, 이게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구나 라고 하는 거 이해는 다 가는데 그거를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어떤 공식을 써서 문제를 풀까? 라고 한다면 사실은 그 과정이 어렵죠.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상대방은 학생들로 하여금 이해가 가게끔 말해줘야 돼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어떤 설정이냐라는 바로 배경을 알려줍니다. 이 배경을 알려주는데 이 배경의 특성이 뭐지? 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시간의 순서대로 설명해줘요. 그래서 배경을 알려주면 시간의 순서대로 정리, 시간의 순서대로 설명하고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의 스토리를 이해할 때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역시 시간의 순서대로 이해했을 때 아, 얘가 무슨 말을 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자, 만약에 여기까지만 가지고 문제 풀면 아마 학생들 대다수가 문제를 풀었을 거야. 근데 문제는 우리가 모든 수학 문제, 이제 수능도 마찬가지, 내신도 마찬가지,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바로 제한 상황이라는 게 발생합니다. 제한 상황. 자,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여기서 제한 상황이란 걸 던져줄 거야. 이렇게. 그러면 제한 상황이라는 것은 그 순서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한 상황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식의 순서를, 제한 상황이라는 것은 식의 순서를 흐트러뜨린다. 식의 순서를 훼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식의 순서를 훼방한다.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가 있어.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앞하고 뒤에 해당하는 여기까지, 요까지를 받아들여서 우리가 생각을 정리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현재 여기서 첫 번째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선, 바로 상황 정리를 해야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이 선 상황 정리. 사실은 이제 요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선 상황 정리. 그러면 이 선 상황 정리라는 말의 의미가 뭘까라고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어, 이 내용을 받아들이기 가장 편한 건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우리가 보통 버스나 아, 지하철을 탑승하러 가요. 그쵸? 어, 또는 뭐 비행기 타러 탑승할 때도 마찬가지야. 보통 우리가 비행기나 버스를 탈 때 보통 예를 들어서 천, 뭐 천삼 번이라는 버스가 있다 치자. 그럼 천삼 번 버스 앞에 푯말이 있고 거기 앞에 사람들이 줄을 쫙 서요. 또 지하철 탈 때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줄을 쫙 서죠. 그러면 내가 버스를 타러 왔는데 어? 저기 실례지만 여기 천삼 번 갑니까? 예, 이 라인이 천삼 번이에요. 라고 하면 아, 그렇구나 라고 하고서 이걸 뒤로 쭉 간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가장 큰 근거가 뭐냐면 이 사람들의 순서는 어떤 순서야? 라고 하면 이 천삼 번 버스를 타기 위해서 왔던 순서대로 사람들이 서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시간의 순서대로 사람들이 와서 줄을 서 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탑승할 때도 어떻게 되겠어요? 줄은 이렇게 서놓고서 탈 때는 막 우왕좌왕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딱 버스가 정차를 딱 하면 사람들이 이 시간의 순서대로 탑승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맨 앞에 온 사람이 먼저 타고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그러면서 나도 마찬가지지만 서 있다면 줄을 지키면서, 질서 지키면서 탑승을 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이 과정이 바로 배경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내용을 읽어보면 어, 그렇게까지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일반적이면 사람들이 줄 서 있는 순서대로 탑승을 하는 게 맞는데, 자, 이 제한사항이란 건 뭐야? 라고 하면 쉽게 말해서 합법적인 새치기가 이루어지는 거야. 합법적인 새치기. 그러니까 우리 이 질서를 사람들이 누군가 와서 훼방을 놓는다는 얘기야. 아, 근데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거. 바로 어떤 상황이지? 라고 하면 첫 번째, 노약자들, 할아버지 할머니들. 아유, 지팡이를 짚고 오셔, 이렇게. 아이고, 젊은이, 여기 천삼 번 버스가 가오.
예, 할아버지, 여기 천삼 번 버스가 갑니다. 아이, 그렇구만. 아이, 고마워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맨 뒤로 가시려고 그래. 한 걸음 한 걸음이 너무 느리신데. 그럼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나라는 적어도 어때요? 그 노약자를 보호하죠. 어, 할아버지, 제 앞에 서십시오. 그래서 가장 먼저 탑승하셔도 됩니다. 라고 했을 때 나는 저 중간에서 서가지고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줄이 밀려. 어, 이렇게. 어, 왜 밀리지? 하고 쓱 봤더니 어, 백발의 할아버지가 또는 백발의 할머니가 살짝 거기에 끼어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뭐라고 그래? 아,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죠. 아, 할아버지 할머니니까 어, 먼저 탑승하는 거 괜찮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또는 임산부. 아, 아이가 뱃속에 있어서 아우 무거워. 이러면 어때요? 우리 양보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하나가 뭐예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몸이 불편한 장애우들. 이런 사람들은 먼저 양보한단 말이야. 그 사람들이 시간의 순서대로 오지 않더라도 먼저 사회적 약자는 먼저 탑승을 할 수 있도록 양보하는 게 우리나라 미덕이죠. 바로 이 제한 상황이 그거야. 나는 프리하지 않아 라고 한다면 그래 너부터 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 정리할 때는 이 순서를 전부 다 여기까지 제한상황까지 반영해서 순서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뭐부터 해야 돼? 라고 하면 일 번. 제한 상황을 먼저 정리한다. 이게 되는 거야. 제한 상황을 먼저 정리한다. 자, 이렇게. 그래서 모든 식을 세울 때는 일단 제한 상황을 먼저 불편한 애들을 먼저 반영해서 얘네들부터 먼저 정리해줘. 그리고 나머지는 뭐 한다? 시간의 순서대로 정리한다. 시간의 순서대로 정리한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 상황 정리라는 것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아, 설계도를 짜라는 얘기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요 말을 가슴속 깊이 새겨주세요. 이게 전체 우리가 공부하는 확률과 통계 전체 지문의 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아, 선 상황 정리, 그 다음에 후, 그 다음에 식정리를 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후, 그 다음에 식정리를 한다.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식정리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식정리를 했을 때는 기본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공식 사용, 일명 우리가 알고 있는 합사건, 그 다음에 곱사건, 그리고 또 하나의 수형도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 항상 명심해야 될 부분은 바로 뭐다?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경우의 수 확률의 가장 중요 키워드는 선 상황 정리, 후식 정리구나. 선 상황 정리, 후식 정리. 요 룰만 지켜서 문제를 푼다면 사실은 안 풀리는 문제는 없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놓치는 부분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공식을 쓴다는 것은 뭘 설명하냐면 제한 사항이 없었을 때 식정리하는 과정이에요.
제한 상황이 없다면 너희들이 쓰는 그 공식들은 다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제한 상황이 딱 들어가는 순간 여러분들이 쓰는 공식은 무의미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배경, 제한 상황까지 반영해서 선 상황 정리를 해라. 그리고 나서 후식 정리한다. 상황 정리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뭐해라? 제한 상황을 먼저 반영한다. 그리고 나머지 제한 상황이 다 끝났어? 그러면 우리 전부 다 프리해? 라고 한다면 그때 시간의 순서대로 정리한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식 정리의 과정은 바로 시간의 순서대로 흘러가시면 돼요. 다시 말하면 일 번 후 이 번. 그래서 식의 공식을 쓸 때도 마찬가지지만 가장 중요한 건 위에 있는 현재 제한 상황 먼저 정리하시고, 제한 상황 먼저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 번 시간의 순서대로 정리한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식을 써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은 어렵지 않은데 학생들이 이 말뜻을 정확하게 배우지 않은 채 문제를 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꿀팁을 하나 더 줘요. 꿀팁을 하게 되면 바로 뭐냐. 그 문제를 풀 때 항상 우리는 한 번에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해요. 그래서 심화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해야지만 우리가 문제를 판독할 수 있을까? 그러면 제가 묻고 싶은 건 뭐냐면 제한 상황이 과연 한 가지만 있을까? 그러면 제한 상황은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야. 그치? 뭐 한 가지를 걸 수도 있고 두 가지 걸 수도 있고 세 가지 걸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한 상황을 정리하는 과정을 설명해 주는데, 제한 상황 정리를 하나 설명하는데 한 가지 상황을 정리할 때마다 한 가지 상황을 정리할 때마다 정리할 때마다 상황을 업데이트를 꼭 해주세요. 상황을 업데이트한다. 자, 요 과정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고정을 딱 시켜놓고 기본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값을 제거하면서 식을 써나가신다면 훨씬 더 유용하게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꿀팁 중에 하나는 이 배경에서 나오는 기본적인 글들이 있을 거야. 그쵸? 그러면 이 문장을, 배경에 나오는 이 문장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표현해 주세요. 그림으로 표현하기. 자, 이렇게 하면서 공부해 나가시면 사실은 경우의 수 문제 푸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 문장을 주면은 반드시 그림으로 표현해서 번번이 문제를 또 읽고 또 읽고 하지 않으려면 그 문장이 실생활이니까 그걸 그림으로 좀 표현해 주세요. 그리고 한 번에 딱 그림 그려놓으면 다시는 이 문장을 안 봐도 이 그림만으로도 전체 상황을 우리는 판독할 수가 있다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첫 번째 배경에 관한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면서 바로 두 번째는 이제 교과 과정의 내용인 바로 경우의 수, 합사건, 곱사건, 수형도, 과연 그 내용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